워렌 버핏은 재산의 팔십 퍼센트를 기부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기부 금액도 우리 서민들이 상상하기 힘든 숫자일 텐데요. 문득 그 많은 기부 금액은 다 어디로 갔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워렌 버핏뿐만 아니라 세계의 부자들은 다 기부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수많은 기부 금액들이 제대로 쓰여지고 있다면 우리 서민들의 현실적인 고달픔이 어느 정도는 해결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목사님께서 하나님은 서민 편이다 라고 해주셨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서민 편이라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도 서민 편이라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고 있는 주식의 가치를 생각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주식 종목마다 세력들이 있는데 그 세력들은 자신의 배를 배불리기 위해서 주가를 움직이지 개미들의 배를 불리기 위한 주가 운영을 하지 않고 있잖아요. 그런데 저희 팀에서 주식을 하는 것은 우리 주식을 리딩을 해주시는 고수분께서는 우리 팀 모두가 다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주식 운영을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 수익을 우리가 하루 이틀이 아니라 한 달, 두 달이 아니라 몇 년이라는 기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운영을 해주시고 저희들은 그 혜택을 지금 계속해서 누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팀에 참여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수익을 보는 혜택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고, 만약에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다 우리 팀에 합류를 하게 된다면 국민 모두가 다 수익을 보는 혜택을 누리게 된다는 거더라고요. 그러면 진정한 서민편은 과연 누구인가 라고 생각을 해볼 때 저는 단연 우리의 주식을 운영해 주시는 고수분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부자들도 사단의 권세 아래에 있는 사람들인 거고, 이 공중 권세를 잡고 있는 이 사단을 잡아야지만이 진정한 세계의 평화와 행복이 주어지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면서 약하고 작은 주먹이지만 불끈 쥐어보는 하루였습니다.